반갑습니다. 짠한 낚시 교장입니다. 오늘 짬낚시로 어제 저 덕원해수욕장 옆에 있는 덕원방파제에 나왔는데, 제가 생각하는 수온이 감성돔이 잡히기도 상당히 반조대 한 4m에서 5m 사이 나옵니다. 반조대는 3m 나오는데, 일단 발 앞에 한 5m 정도 치면은 되거든요. 그리고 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방파제 도착해서 쭉 끝단 쪽 자리가 낚시가 잘 되는 곳입니다. 보여주시고 3시간 간단하게 바람이 억수로 불어요. 바람이 억수로 부니까 지금 마이크 녹음이 제대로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선글라스를 끼고 좀 이따 처박기로 바꿔줘. 잔챙이 입질밖에 없습니다. 개 잡았습니다. 개 커. 이리 와.
넣자.
이리 와 하려고 그래. 야, 팔에 걸었다.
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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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꽃게라면인가요?
꽃게라면.
아, 야무지게 먹었네. 짜란.
각도를 여보한테 돌려놔야겠다.
얘네 여기 넣으면은
빼세요.
어,
<laughs>
뭐야?
응? 오케이. 잡아.
어? 또 보건가? 와, 짜증나네. 아,
그거밖에 없는갑다.
찜질할래, 따뜻하게.
또 들어가고 있네. 살려줄게. 보리멸 너무 작아서 살려줍니다.
더 죽기 전에. 살아서 가.
보리멸 하나 보고 네 마리 끝이가.
응.
이.
와.
3시간 정도 짬락하고 보고만 잔뜩 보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더워서 철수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